꿀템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르게 상품 목록 확인하시고 제품에 대한 자세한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고진 미니바이크 M2 헬스사이클은 집에서 운동을 즐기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고객들은 튼튼한 구조와 빠른 배송에 만족감을 표하며 조립이 필요 없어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을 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릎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카디오 훈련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집에서도 쉽게 운동 루틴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제품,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복부 휠 운동기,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여러 고객들이 이 제품의 가성비와 운동 효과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특히 슬라이더 디자인 덕분에 안정적으로 운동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무릎 보호 패드도 함께 제공되어 편안함을 더해주죠. 또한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용이하며 홈피트니스에도 적합합니다. 간편하게 복근을 단련할 수 있는 이 아이템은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배송 또한 빠르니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뱃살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준비가 되셨다면 이 제품이 당신의 비밀 무기가 될 것입니다. U자형 푸시업 rack은 홈체육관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입니다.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이지만 바닥 접지력이 뛰어나 푸시업 시 밀리지 않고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손잡이가 경사진 디자인으로 편안함을 더해주며 조립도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 배송으로 저렴한 가격에 구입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가볍고 이동이 용이해 집안 어디에 두어도 좋습니다. 운동의 즐거움을 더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록브로스의 LED 자전거 전조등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대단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400 루멘의 밝기로 어두운 길에서도 걱정 없이 안전하게 라이딩할 수 있습니다. USB로 간편하게 충전 가능하고 방수 등급 IPX6으로 비 오는 날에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고객님들의 반응이 정말 뜨겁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밝기를 칭찬하며 다양한 조명 모드 높음, 중간, 낮음, 스트로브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설치도 간편하다고 하니 어떤 자전거든지 쉽게 장착할 수 있겠죠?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이라서 재구매 의사도 높답니다. 이제 라이딩을 즐기며 안전도 챙기세요. 록브로스 LED 전조등으로 더 밝고 안전한 자전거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COIC 플러스 GPS 무선 자전거 컴퓨터가 도착했습니다. 리뷰를 보면 많은 분들이 이 제품에 대해 정말 만족하고 계십니다. 기능이 간단하면서도 필요한 시간과 속도를 정확히 측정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방수 IPX6 등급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제품의 품질에 대해 칭찬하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도 길어 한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설치도 간편하다고 하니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정말 뛰어난 선택입니다. 이지도의 전기자전거 거울은 디자인이 멋지고 안정성이 뛰어나며 시야가 매우 넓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거울의 크기와 품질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360도 회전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사용 후에도 흔들림 없이 고정되어 있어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게다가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구매 후 다시 구입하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자전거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사다리꼴 마사지 베개 정말 대박이에요. 목과 허리를 동시에 시원하게 풀어주는 이 제품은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무선이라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마사지 효과가 확실히 느껴져서 피로가 싹 날아가는 기분이랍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충전식이라 편리하네요. 다만 누워서 사용하려면 힘을 잘 조절해야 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마사지 효과는 아주 만족스럽고 집에서도 편하게 스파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 전기요추 견인 마사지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따뜻한 열기능과 조절 가능한 강도 덕분에 허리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되네요. 사용이 간편해서 버튼을 한번 누르면 모든 기능이 작동하니 정말 편리해요. 저주파 기능은 피부에 직접 닿아야 효과적이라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여러 환경에서도 잘 작동하고 가성비가 뛰어난 점도 마음에 들어요. 몇몇 분들이 리모컨 사용감이나 작동 방식에 대해 언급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허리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전기 배꼽 마사지 기계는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는데 진동이 강력해서 뱃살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특히 매일 사용하면서 몸의 변화가 느껴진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디자인도 예쁘고 작동도 원활하다고 하니 사용하기 편리할 것 같아요. 다만 일부는 작동 중 소음이 걱정된다는 의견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우수한 품질을 자랑하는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기대되는 효과를 위해 꾸준히 사용해보세요.